내가 지금 공공건축가로 이제 그 공공, 그 서울건축 포럼에 이제 의장을 하고 있잖아. 근데 그 건축사협회에서 계속 태클이 들어온다고. 건축가라는 말 쓰지 말라 이거야. 건축사라고 뭐 해달라고 그동안 이제 그랬었잖아. 응?
음.
어, <clears throat> 그리고 서울시의 공공건축을 서울시 공공건축가로 선임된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불만이 많아. 뭐 건축, 서울시 건축사회가 있는데, 서울건축사회가 있는데 거기로 이용하면 되지 왜 따로 또 뭐 그걸 만들었냐, 왜 공공건축, 그, 왜 건축사라고 안 그러고 건축가라고 하냐. 그래가지고 그 지난번에 그 결론을 어떻게 내렸느냐 하면, 건축사는, 건축사는 건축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, 응? 건축을 하는 사람들, 건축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라이센스 유무를 떠나서 뭐, 그러니까 뭐 인테리어를 하든 아니면 교-, 대학교 교수를 하든 하여튼 건축을 전공한, 건축을 전공해서 건축의 이 언저, 건축의 이 동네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그 이 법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야. 그러니까 건축사는 건축가 중에 부분이라고. 근데 건축사협회에서는 건축사 중에 뭐 이렇게 이제 따르려고 하고, 건축사는 자기네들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영역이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지. 그게 이제 크게 더 문제가 돼. 그 웅진 싱크빅을 내가 설계를, 그러니까 그게, 어, 내가 이천삼 년에 이제 교수가 됐고, 그 이천이 년에 <clears throat> 웅진하고, 나는 그러니까 교수이기 전에 이 아르키움의 대표이사로 웅진하고 설계 계약을 했어. 했는데 갑자기 교수하라 그래가지고 교수가 되니까 교수는 겸직을 할 수가 없대. 그래서 내가 대표이사를 빠지고, 여기 이제 건축사가 지금 소장 보고 네가 대표이사를 하라고 그러고, 나는 빠져서 학교에서 강의를 하는 동안에 집이 다 지어져서 이천, 이천, 그게 몇 년이었지? 하여튼 오 년, 육 년에 그게 완성이 됐어. 그래가지고, 그런데 그거를 이제 준공을 내고 뭐 이런 거를 하려니까 처음에는 내 이름으로 이제 허가를 냈었는데, 그게 준공 때는 내가 이제 내 건축사 면허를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 이제 소장 이름으로 설계자 변경을 해가지고 허가를 내, 이제 준공을 했단 말이야. 했는데 그게 그 해에 건축문화 대상의 대상을 받았어.
음.
대상을 받았는데 내 이름으로 상을 못 주겠다는 거야. 어. 그, 이, 이, 그러니까 건축 대장, 음, 허가나 뭐 법적인 사항이 되어져 있는데 설계자가 김인철로 안 돼 있고 우리 소장 이름으로 돼 있다. 그래서 그때 하여튼 그 김진애 씨가 이제 그때 막 그 뭐야 뭐, 뭐, 무슨 뭐 미래위원장인가 뭔가 그랬던 텐데 김진애도 막 내가 그, 그, 그 닥달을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나중에 공동 수상, 그러니까 공동으로 그러면 내 이름하고 우리 소장 이름하고로 같이 이렇게 명기하는 걸로, 병기하는 걸로까지 국토부에서 이제 오케이를 했는데 행자부에서 안 된다. 행자부에서는 그때 그 누구야, 그, 그 뭐지? 그 저기 유전자 조작했었던 그 황우석인가? 어, 그 사건 때문에 국가에서 주는 모든 상은 포상은 일 인만 주기로 돼 있어. 바뀌었대.
음.
음. 그래가지고 안 주기로 해갖고 결국 또 지금 웅진싱크빅에 가면 그 상패가 있는데 거기 건, 그 설계자 이름이 내 이름이 아니라 우리 직원 이름으로 돼 있다. 음. 그러니까 이게 건축사협회가 말하는 소위 크레딧과 실제로 그 건물을 디자인하는 사람의 크레딧을 어떻게 이제 구분할 거냐, 이제. 음. 근데 그게 자기가 설계도 하고 자기가 허가도 내고 했으면 그 뭐, 음, 이론이 없지. 이론이 없는데, 근데 실제로 우리 사상그룹 할 때 열네 명 인원 중에 절반이 무면허였어. 오, 귀영누구, 김병률, 도창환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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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튼 열네 명 중에 일곱 명이 무면허였으니까. 또 그 사람들 다 건축가로 행세하고 학교도 교육하고 평가 다 하잖아. 근데 그걸 라이선스 유무를 갖고 한다는 거는 그건 이상한 그거인 거야. 그렇다면 현재 대학교 교수들은 라이선스 있는 교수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라이선스 없는 교수들은 아예 건축가협회도 회원이 될 수가 없는 거고 다 아무것도 안 되는 거지. 하면 안 되는 거지. 근데 제일 웃기는 거는 뭐냐면 건축, 건축가 교수는, 설계 교수는 집 짓는 걸 가르쳐, 가르치는 사람들이잖아. 근데 이 사람들이 집을 안 지어봤어. 그러면 뭐, 뭘, 뭘 가르쳐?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좀 뭐, 좀 뭐 외국 건축사 있고 없고 하여튼 그런 것도 다 떠나서 그, 그 건물, 그, 그 건축에 그 디자인의 그, 이, 이 originality를 누가 만들었느냐의 문제.
그 가입을 했어. 더군다나 더, 더 그간 거는 그 예를 들면 뭐 서울대학교 모마 같은 경우에 그때 내가 건축가협회 그 협회상 심사를 했었는데 거기 그 사무에서 나온 한상무이가 자기 이름으로 이제 신청을 한 거야. 그래서 야, 이거 렘콜하스가 한 거라고 다 알고 있는데 그게 왜 네 이름이냐? 뭐 건축사법에 자기 이름으로 등록이 돼 있다 이거. 어. 그러니까 야, 우리끼리는 그렇다고 치자. 근데 이거 해외에 나가면 어, 얼마나 웃기는 일이 되고. 그 리움은 안 그래? 리움도 다 사무가 다 했잖아. 어? 또 다 또 지네들이 허가냈다고 그래갖고 다 지네들 이름을 써버리면 거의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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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 보타니 뭐 장누벨이니 진짜 하품할 뭐 넌센스. 그래서 나는 그래서 그 이 서울시의 뭐 건축상 같은 거 심사할 때도 그래. 외국 건축가들이 설계한 거 외국 건축가한테 상 주자고. 렘콜하스 상 받으러 오라고 부르잔 말이야. 왜 못해 우리가? 뭐, 뭐, 뭐가 아쉬워서, 뭐가 튕겨서. 응? 자하디도 뭐 죽었기는 하지만 자하디한테도 어떤 뭐 잘 됐건 어쨌건 간에 뭐 상 줄 일 있으면 뭐 자하디도 부르라고. 불러서 상 주면 되잖아. 그러니까 대, 대등하게 그걸 하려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래. 그러니까 이 소위 이게 그 건축사 라이선스도 이게 이것도 지금 나도 좀 확실하게 그걸 하는데 이게 자격인지 면허인지에 대한 사회적인 그 합의가 필요해.
그러게.
어, 자격이 있냐 면허냐 좀 다르다고. 음. 면허는 그걸 갖고 업을 할 수 있다는 거고, 자격은 설계를 할 수 있는 최소한도의 어떤 그 regulation을 채웠다는 이야기란 말이야. 어. 그렇다는 얘기는 그건 등록의 여부에 건축사협회에 등록을 했거나 그 어디에 뭐, 뭐 서류상의 그 명기의 여부를 떠나서 그 사람이 이거 내 집이다. 그, 그 건축사협회 논리로 하면은 집주인들이 집 설계자 설계를 의뢰하러 올 때 이미 이 사람들 머릿속에서 집 다 지었고잖아. 어떤 부지런한 아줌마들은 방 안에다가 다 그려갖고 논다고. 그거 다 위법이야. 설계하면 안 되잖아. 설계는 건축사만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? 내 집 내가 만 내가 꿈꾸는 건데 그 내가 왜 못해? 어. 그러니까 지금 건축사협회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. 건축사협회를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건축사협회는 필요해. 필요한 거고 그런 법적인, 그러니까 이게 건축이라는 거는 개인의 재산이기 이전에 공공재이고 공공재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인 약속을 지켜야 되는, 높이는 얼마로 짓고 뭐 또 건폐율, 용적률 이런 것들을 최소한 어떤 도시를 구성하기 위한 개체로서의 자격에 대한 어떤 조건에 대한 거는 다 지켜야 되는 거니까 안전해야 되고 뭐, 뭐 불나도 뭐 해야 되고 하는 그런 것들 다 지켜야 되니까 그것들을 할 수 있는 그 코드는 또 그쪽, 그쪽 하는 또 하나 코드고, 그다음 이거를 그렇게 돼서 만들어진 결과가 하나의 우리의 문화적인 풍경을 만드는 거라면 거기에 대한 디자인에 대한 건축적인 성과에 대한 거는 그건 또 다른 차원의 코드고, 그죠. 또 그거를 좀 우리는 한꺼번에 묶어서 자꾸만 이게 내 거다, 네 거다 뭐 이런 식으로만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도대체가 말이 안 되는 거지, 말이. 그러니까 이야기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게 안 돼.